첫 번째로는 분석자가 가지는 태도는 자기가 하고 있는 실험 조건에 대해서 신뢰도가 있어야 돼요. 다음 두 번째로는 전체적인 개인적 스킬에 따라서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숙련도가 굉장히 중요한 직군이다 보니까 자기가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반복된다는 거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좀 덜 지루해하는 사람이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공부를 할 때는 어떤 물질들 여러 종류에 대한 대비를 하지만 기업체에 나가 계신 분들은 회사가 가지는 프로덕트는 굉장히 제한적이거든요. 그래서 제한적인 프로덕트에 대한 분석만을 주로 하다 보니까 사실은 굉장히 반복된 행동을 하루에도 어떤 경우에는 수십 번 하는 경우도 많고요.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한 달 내내 그냥 같은 일들만 계속 반복되어져서 하는 거죠. 근데 그 일에 대해서 철저하게 그 순서를 지켜줘야 되는 거지, 자신이 숙련된다 그래서 어느 하나를 갖다가 생략하거나 혹은 변형을 시켜버리면 분명히 생각보다 신뢰도가 낮은 결과를 가져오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좀 뭐라 그럴까, 은근히 좀 인내심이 강한 사람이 좀 더 좋고요. 그 분석자라든가 연구원 하면은 대부분 생각이 어떤 관심도에 비해서 의문에 대한 것들이 많아야 되는 걸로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실질적으로는 의문에 대한 거는 개발자가 주로 가져야 되거나 호기심이라든가 이런 마케팅과 관련되어진 그런 분야인 것이고, 실제로 분석자가 가져야 되는 것은 자기한테 주어진 임무에 대해서 정확한 데이터, 정확한 숙련도, 그리고 생각보다 자기가 얻어낸 데이터에 대한 신뢰성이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다루고 있는 기기에 대해서 굉장히 여러 가지 면에서 좀 다양하게 지식을 미리 좀 가지고 있어야 혹시나 대비가 될 수 있는 안전성 문제라든가 혹은 생각보다 오차가 큰 경우에 어떤 식으로 그 값들을 갖다가 수정하거나 보정을 해야 될지를 반드시 알고 있어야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오히려 호기심보다는 제가 많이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인내력이나 끈기가 좀 더 많으신 분일수록 좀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네요.
지루하게 지루하게 인내심을 갖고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
그렇죠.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냥 저희가 그냥 장난삼아 이야기를 하는데, 예를 들자면은 유전자 분석실 같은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시면 그 남들이 먼 발치에서 바라보면은 실제로는 실험하지 않는 것처럼 보여요. 계속 한 가지 시료에 대해서 가지고 그냥 pipette 하나 딱 들고 전기영동기라든가 분석기에다가 계속 주입만 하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 사람이 그 유전자를 얻기 위해서 머리카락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여러 가지에서 어떻게 디엔에이를 용출해내고 그러한 조작 단위가 사실은 안 보이는 거예요. 남들은 그 부분만 쳐다보다 보니까 이분이 그 실험을 하기 위해서 자신의 몸 컨디션은 어느 정도 정상적으로 유지가 돼 있고, 그런 컨디션에서 숙달된 동작이 반복이 되어져야 되고, 그게 이제 반복된 것에 의해서 속도가 일정 이상으로 딱 유지가 되어줘야만 정확한 데이터가 나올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공식이 성립이 돼야 되는데, 근데 그거를 안 보다 보니까 모든 거를 그냥 기계가 다 알아서 하는 것처럼 오해가 생기는 거죠. 숙련도를 이끌어내기 위해서는 상당히 많은 반복을 사전에 미리 연습을 해 두셔야 됩니다.
활달한 분석기사분들도 계세요.
그럼요.
답답하지 않아요?
아, 근데 그거는 집중력의 차이인 거지 성격의 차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다른 거죠.
일할 땐 딱 집중하고 자기 성격대로는 평소에 하고.
그렇죠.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런 거에 빗대면 좀 이해하기 쉬우신데 아무리 막 뛰어 움직이고 사전에 많이 훈련을 해도 방아쇠를 당기는 순간만큼은 숨을 잠깐 참아야죠. 그래야 정확도가 높아지겠죠. 예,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도 출근 준비한 적 아무리 바쁘게 움직여도 최소한 뭐 할 때만큼은, 아이라인 그릴 때만큼은 <laughs> 꼭 참고 차분하게 그려나가야 좀 더 덜 그려도 성공이 되지 않습니까? 분석자가 사실은 그런 특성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다른 필수적으로 이런 자질은 좀 갖춰야 됐다 하는 게 있을까요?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딱 두 가지예요. 인내력, 집중력. 근데 거기에 알파가 있다라면 좋아하면은 좀 더 좋겠죠. 그 분야를. 흥미라든가 아니면 이제 그 물질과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경험이 많은 것도 굉장히 유리한 조건이 되는 거죠.
저는 가지만.